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 전해드립니다. 송한준 경기도의회 의장은 지난 십육 일 개성공단 입주기업 물품 전시 판매 및 개성공단 사진전 개막식에 참석해 개성공단 재개의 희망을 도내 입주기업들과 함께 키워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송 의장은 이날 평화, 번영의 꽃 개성공단이라는 제목으로 경기도의회 대회의실에서 개최된 개막식에서 개성공단 입주기업들의 마음고생이 하루아침에 해결되지는 않겠지만 경기도의회가 지원하고 협력하며 기업인 여러분과 함께할 것을 약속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경기도의회 평화경제특별위원회 주최로 실시됐으며 개성공단 사진전은 이날부터 십구 일까지 사 일간 의회 로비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송 의장은 지난 십 일에도 파주에 건립된 개성공단 입주업체 대체 생산공장을 찾아가 도내 입주기업에 대한 자생력 제고 방안을 논의한 바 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